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글로벌 융합학부 2, 3학번 20살 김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경영학과 22학번 21살 허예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자연과학 계열 2, 3학번 20살 서윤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철학과 22학번 박슬비입니다.
수많은 전형 중에서 수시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얘기 나눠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의 일단 장단점을 먼저 생각해보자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저는 단순 암기력에 좀 강하고 한방 시험에 조금 약하다는 저의 단점을 좀 파악을 먼저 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결과 저는 수시가 정시보다 더 유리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아예 수시에 올인을 했는데요. 저는 일단 수능이 시험 한 번으로 끝나잖아요. 그래서 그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앉아서 그냥 공부만 하는 것보다 여러 가지 활동하는 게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수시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저희 학교가 수시로 잘 가기로 좀 동네에서 유명한 학교였어가지고 굳이 정시를 선택할 이유도 없었고 또 모의고사를 봤을 때 1학년 때까지는 아, 정시로도 갈 수 있겠다 했는데 이제 2학년 되고부터는 이 성적을 끝까지 유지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수시로 쭉 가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도 다 마찬가지 이유기는 한데 일단 다른 공부하는 것보다 다른 활동을 하는 게 조금 더 재미도 있었고 그다음에 성적이 조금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좀 메꿀 수 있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시로 밀고 나가는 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본인만의 독특한 수상 이력이나 독특한 활동을 한 게 있다. 공유해 주실 수 있나요?
그 독특한 건지 모르겠는데 저희 학교 활동 중에 독서를 기반으로 하는 활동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1, 2, 3학년 쭉 이렇게 확장해 가면서 하는 건데 이 1학년 때는 씨앗책이라고 그 각종 책들을 읽으면서 자기 관심을 찾고 2학년 때는 책숲이라고 해서 그 비슷한 진로 가진 친구들끼리 조를 짜가지고 책 한 권을 정해서 그 책을 읽으면서 심화 활동하고 적용 활동하고 하면서 1년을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3학년이 되면은 숲길이라고 해서 보통 그때면 자기 진로가 좀 정해졌을 때니까 좀 더 전공에 더 가까운 좀 더 심화된 활동을 하는 그렇게 3년을 활동을 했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 독일에서 사는 친구가 저희 집에 홈스테이를 해서 같이 지낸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저희 전교생 중에 그렇게 홈스테이를 하는 친구가 저밖에 없어서 친구들이 너 되게 영어 잘하나 보다. 어떻게 외국인이랑 맨날 같이 보내냐. 약간 이런 좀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2학년 때 영어 번역왕이라고 약간 어려운 뉴스 기사 같은 거를 엄청 길게 써 놓고 그거를 얼마나 빠르게 얼마나 정확하게 번역을 하느냐를 테스트하는 시험이 있었거든요. 네, 그거에서 친구들이 저한테 되게 이목을 집중을 하고 있어서 아, 이거는 2등도 3등도 안 된다. 무조건 1등을 해야 된다. 라는 <laughs> 생각에 엄청 열심히 했었는데 다행히 대상을 받아가지고.
저희 학교가 이제 어떤 프로그램을 항상 진행할 때마다 이름에 이제 융합이라는 걸 다 넣어서 했었는데 그런 거를 제가 지속적으로 참여하다 보니까 이 과도 글로벌 융합학부이고 학교에서 진행한 것도 융합에 맞춰서 했다 보니 그런 걸 뭔가 적합하지 않나 생각이 또 듭니다.
저는 동아리를 특이한 걸 했었는데, 이거 2학년 때는 드론 축구 동아리라고 그 드론이 축구공이 되어서 넣는 그 드론 축구가 있는데 그걸 하는 동아리를 했는데, 저희 지역에서 그때 국제 드론 축구 대회가 열려가지고 그때 그걸 목표로 드론 축구 연습을 열심히 하고 이제 일본 팀이랑 붙었는데 장렬히 전사를 <laughs> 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코너 안에 코너 OX 토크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이런 속설이 있죠. 대학 가면 연애한다. OX. 하나, 둘, 셋.
오. 자, 우리 카메라 감독님. 대학 가면 연애한다. OX.
아,
안타깝다.
안 돼요, 안 돼요.
먼저 O 하신 분이 두 분 계시는 것 같은데 간단하게 그럼 첫 만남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근데 제 얘기는 아니고 제 친구 얘기라 가지고 다들 미팅에서 많이 만나더라고요. 그래서 미팅 갔다가 이제 애프터 해가지고 이렇게 차례차례 진행되는 친구도 봤고.
그러면 이제 아니라고 답하신 분도 두 분
왜 아니라고 하셨을까요?
계셨었는데요.
아, 저는 되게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냥 안 될 사람은 안 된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니, 아니, 무조건 <laughs> 대학교를 들어간다고 해서 연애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연결 관계가 무조건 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X라고 했습니다.
학생들의 희망을.
저도 비슷한 생각인데요. 어떤 친구들 보면 그냥 뭐 미팅 같은 거를 한 번, 두 번 나가고 만난 애들이 있는가 하면 막 진짜 10번 넘게 나갔는데도 안 되는 친구들도 있고 진짜 그냥 운에 맡겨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미팅 다들 나가보셨어요?
딱 한 번.
나가보셨어요?
세 번 정도.
수시 준비하면서 혹은 원서를 쓰면서 기대에 부응하면 O, 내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르다 하면 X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자, 혼자 O를 해주셨는데 먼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사실 저는 경영학과에 재학 중인데 제가 경영학과에 진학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는 고등학교 3학년이었거든요. 사실 막상 들어오니까 저는 마케팅 관련된 과목들을 되게 많이 배울 줄 알았는데 막상 배우고 나니까 오히려 저는 마케팅보다 이런 회계나 재무처럼 조금 계산이나 답을 쉽게 낼 수 있는 그런 과목이 저랑 조금 더 맞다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저는 좀 훨씬 더 만족하면서 학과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X라고 해주신 분들은 지금 학과 생활에 불만족하시는 건가요?
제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그런 코딩이 너무 많아가지고 전공 수업에도 그런 코딩을 하는 거에 있어서 지금 되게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생각했던 철학은 대륙 철학 쪽이었어가지고 실존이나 아니면 공리주의 뭐 이런 걸 생각하고 있었는데 성균관대학교가 영미 철학 우선으로 많이 배우는 학교더라고요, 와보니까. 그래서 근데 오히려 그런 쪽이 더 재밌는 것 같기도 해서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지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몇 등급 맞아야 성대 갈 수 있나요?
1.8 정도를 맞기는 했는데 이렇게 들어온 친구들을 보니까 한 2등급 초반 정도도 생기부를 잘 채웠다면 충분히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원했던 학교마다 그 보는 과목이랑 안 보는 과목들이 너무 달랐어서 성적이 되게 다양하게 나왔었거든요. 막 저희 학교는 1.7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러한 내신 등급을 유지하는 데 비결이 따로 있었을까요?
아, 딱히 노력을 안 해도 그냥 성적을 막 잘 받으셨나요?
아, 뭐, 그런 건 아니지만 1학년 1학기 때 되게 높은 성적을 받았었거든요. 그 스타트가 그렇게 시작이 됐다 보니 계속 그 성적에 못 미치는 성적이 나올 때마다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았고 그게 기준점이 돼서 이 성적은 계속 유지를 하자라는 생각이 계속 들다 보니 자연스럽게 노력도 따라와줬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시험을 보면서 되게 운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번 또 고등학교 3학년 때는 제가 그 미적분 시험을 본 한 6개 정도를 못 풀었는데 6개를 찍어서 4개를 맞춰가지고 되게 1등급을 받아서 <laughs>
면접날 아침 아무거나 먹을 순 없잖아요. 어떤 걸 드셨는지 그리고 아, 이거는 피하면 좋겠다 라든지 수험생들에게 추천해 주세요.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단백질이나 속이 좀 편안할 만한 그냥 쑥쑥 잘 넘어갈 수 있는 음식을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중학교 시험 때부터 항상 일관적으로 시험이나 좀 중요한 면접 이런 게 있을 때마다 항상 아침에 갈비탕을 먹었거든요.
되게 야무지게 <laughs>
<laughs>
든든하게 드셨어요.
든든하게.
진짜, 진짜.
그러면 아침을 고민하고 있을 후배들에게 영상 편지 하나 부탁드릴게요.
아침이 많이 고민이 되시겠지만 자기가 해왔던 방식 그대로 하는 게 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모르게 또 갈비탕 광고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한마디 영상 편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느 누구 어디가 될지 모르겠지만.
몇 등급 맞아야 성대 갈 수 있나요?
오, 제 성적을 까야 되는 건가요? 아, 난 1점 후반?
저도 1점 중후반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럼 뭔가 플래너를 작성할 때 꼭 꿀팁 같은 거 혹시 있을까요?
팁?
그런 게 있을까요?
약간 공부하는 과목들을 자기가 약간 자기도 모르게 수학만 한다거나 자신 있는 것만 한다거나 그럴 수가 있어서 약간 골고루 할 수 있게끔 일주일에 뭐 하루에 어떤 거 공부할지는 꼭 적어놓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그냥 달력 같은 데다가 뭐 이날은 만약에 내 과목 본다면 내 과목 다 이렇게 적어놓고 또 돌려서 적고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약간 골고루 할 수 있도록 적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두 분은 공부 권태기가 오셨나요? 왔나요?
그냥 매일매일 <laughs> 권태기였던 것 같은데 그냥 약간 나를 한 3살짜리 애라고 생각하고 <laughs> 달래면서 하자, 슬비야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했던 것 같습니다.
저도 고3 때 진짜 공부가 너무 하기 싫었어가지고 저는 이제 덕질이라고 하죠, 흔히. 그걸 하면서 버텼던 것 같습니다.
할 수 있다!
얼마 안 남은 시간 동안 잘 자고 잘 먹고 건강합시다.
내년에 입학하셔서 저한테 꼭 밥약 거세요. 맛있는 거 사드리겠습니다.
네, 조금이라도 덜 스트레스 받으면서 이제 행복하게 수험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캠퍼스에서 만나요. 미래의 유생들 화이팅!